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이스라엘의 성지를 그리고 열두 지파의 성지를 자세히 알고 계시고 실제 경험을 가지신 우리 홍순아 교수님 그리고 천사무엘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기대가 큽니다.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천 교수님께서는 한남대학교 기독교학과에서 구약신학을 참 은혜롭게 이렇게 가르치면서 또 더불어 한국 어, 교회의 구약학회 회원으로서 그 구약학 연구에서 많은 이익을 이렇게 담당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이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천 교수님께서는 뭐 이스라엘에서 많은 연구도 하시고 현지에서 다년간 계셨고 어, 뭐 방학에도 자주 그, 에, 가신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예. 아, 이스라엘에 가서 에콜 비블릭이라든지 혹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키부츠 지역에서 있으면서 아, 그것을 연구하고 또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대단히 좋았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 주로 이스라엘 땅에서 일어난 성경 역사인 뭐 열두 지파 성읍 탐사 방송에 오늘 이렇게 참여해 주셨는데 뭐 남다른 감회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아, 열두 지파는 각기 다른 지역과 문화가 있어서 어, 그들의 다양한 면들을 살펴볼 수 있어서 대단히 어, 중요합니다.
예.
에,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하나의 민족을 이루고 나라를 이루면서 살았습니다. 우리 민족도 어, 지역이 다르고 또 각기 다른 문화와 풍습이 있지만은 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하나의 통합된, 통일된 민족으로 살아나갈 수 있는 지혜와 방법을 이 열두 지파 탐사를 통해서 살펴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교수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참 열두 지파뿐 아니라 열두 지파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의 하나님의 그 주시려는 축복의 내용을 기대하면서 참 많은 그 기대가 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성경 지리와 신학의 두 전문가를 이렇게 모시고 열두 지파 역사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행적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느 지역에서 어떠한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메시지가 은혜롭게 펼쳐질지 아주 많이 궁금하면서 기대해도 되겠습니다. 먼저 르우벤 지파의 땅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야곱의 첫째 아들 르우벤으로부터 시작된 르우벤 지파는 남쪽으로는 아르논 골짜기와 서쪽으로는 벳 여시못까지 차지했다. 사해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벳 여시못은 현재 지명인 테렐 아제이메와 같은 곳으로 추정하고 있다. 벳 여시못은 르우벤 지파에게 할당되어 르우벤 지파의 땅이 되었다가 후에 모압에게 빼앗기는 안타까운 성읍이 된다. 르우벤 지파의 북쪽 영토에는 헤스본이 있다. 모세는 이 성을 취해 르우벤 지파에게 주었는데 르우벤 지파는 북방 갓지파와의 경계의 요새로 삼았다가 결국 레위 자손에게 빼앗기고 만다.
여러분은 지금 르우벤 지파의 땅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면서 저곳에서 르우벤의 지파 속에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까 많이 궁금하셨을 것입니다. 그 궁금증을 하나하나 우리 교수님들을 모시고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어, 천 교수님, 먼저 르우벤 지파의 시조는 또 어떤 인물이며 또 야곱의 아들 르우벤에 대해서 아시는 대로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루벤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첫 번째 아들입니다.
예, 예,
어머니는 레아이고요. 아, 루벤은 성경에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아, 어머니를 위해서 합환채, 우리말로 말하면 자귀나무가 되겠죠. 이 자귀나무를 가져다 주어서 아, 임신하게 했고, 또 동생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할 때에 타일러서 죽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예.
동생들을 사랑하고 또 동생들을 잘 이끌었던 그런 형 노릇을 잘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어, 아버지의 그 아버지에 대해서 씻지 못할 죄를 지었는데 어, 아버지의 그 첩, 즉 빌하를 범한 음. 그런 죄를 범했습니다. 이것은 그의 성격이 매우 충동적이고 또 급했다는 것을 말해줄 수가 있습니다.
참 그 우리 동양인으로서는 이해가 전혀 안 가는 그런 참 행동을 했다고 하는 것은 현 시대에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점이 아니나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그 루벤에게 야곱은 어떤 축복을 하게 되는지 그 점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에, 아버지 야곱은 장자에 대해서 어, 큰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아, 루벤 너는 힘이 드세고 어, 영예가 드높다, 이렇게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즉 장자로서 능력과 위엄이 있고 또 권위와 탁월함이 있다고 어, 그렇게 축복을 해주었죠. 어, 그렇지만은 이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아, 너는 열두 지파 중에서 으뜸이 되지 못할 거다, 이러한 또 어, 말도 해주었습니다. 이것은 장자권을 박탈했다라고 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참 그런 장자권이 사실 그 야곱의 마지막 저주를 위해서 나타난 그런 모습이 사실은 루벤이 장자 노릇은 못했거든요. 보면요. 예. 잘못으로 인해서 나타난 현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성 교수님, 야곱이 그 루벤에게 그 한 축복은 루벤 사, 루벤 지파의 삶 속에서 어떻게 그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아, 루벤 지파는 아주 부자였죠.
예,
그래서 장자 지파로서 모세 시대가 되면은 가축대가 대단히 많았습니다.
예,
또 장자 지파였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땅을 유산으로 받았습니다.
예,
아주 그 훌륭한 지파로서 정착을 했습니다.
예.
그러나 아버지의 유언대로 루벤 지파는 장자의 후손으로서의 그 탁월성과 지도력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세력이 약화되어서 나중에는 거의 명맥만 유지할 정도의 그러한 지파가 되었습니다.
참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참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일을 해야지 그런 축복받지 못할 일을 해서 저주가 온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 그 옛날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홍 교수님, 그렇다면 루벤 지파는 어떤 지역을 할당받았는지 그 부분을 또 지도를 통해서 좀 시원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 프로를 진행하면서 저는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많은 분들이 성지를 좀 알고 성지순례를 다녀오기도 하지만은 지파별에 대한 인식이 없이 이스라엘과 또 요르단 같은 나라들을 성지순례를 하고 오시는데, 이 프로를 통해서 이제 성지를 알 때나 아니면 성지순례를 할 때 지파별의 개념을 가지고 공부하고 다니신다면은 더 많은 교훈을 받는 일이 될 것입니다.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의 그 열두 지파의 땅들은 네 나라에 걸쳐 있습니다. 서쪽에 그 지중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쪽으로 오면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지파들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북쪽으로 올라가면 아셀 지파의 이 북쪽 지역은 지금의 레바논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므낫세 지파가 자리 잡던 지역의 일부분은 지금의 시리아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오면 므낫세 지파, 그리고 갓 지파, 르벤 지파, 이 두 지파 절반이 자리 잡고 있던 곳이 바로 지금의 요르단이라고 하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르벤 지파는 모두가 다 지금의 요르단 땅에 있습니다. 아, 남쪽으로 말씀드리면 아르논 강이라고 하는 굉장히 그 넓은 계곡으로 되어진 곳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오면 이 동쪽은 이 지역이 되면 사람이 살지 못하는 사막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요르단이라고 하는 나라는 한 십 퍼센트 면적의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 한계선 쪽에 르우벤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오면 헤스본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가는 느보산 북쪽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오면 그 사해 옆에까지인데 요 지역에 가면 벤 여시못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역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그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들의 대부분은 해발 팔, 구백 정도의 고원지대로서 아르논 강 남쪽에 있는 지역보다 굉장히 비옥합니다. 밀, 보리 농사와 그다음 목축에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아벨시딘 같은 지역으로 내려오면 해저 한 이백 미터 부근에 사해 동쪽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 고도 차이가 한 천 미터 정도까지 나는 지역에 이 르우벤 지파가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음, 루벤 지파를 이렇게 광범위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그러면 루벤 지파에서 하나님이 쓰신 인물이 누구누구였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목사님 그 질문을 받으니까 참 막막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조사해봐도 이름을 댈 만한 사람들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역사상 이름을 내놓을 만한 인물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까 우리 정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잘못된 범죄로 말미암아 받은 저주가 아마 후손에게까지 많이 미치는 영향을 음, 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부터 루벤 지파의 지역들을 개별적으로 만나보려고 합니다. 처음 만나보실 곳은 아르논과 호로산입니다.
모압 지역 북쪽으로 향하면 아르논강이 나온다. 아모리 족속과 모압의 경계였던 아르논강은 이스라엘 정복 후 르우벤 지파와의 경계선이 되었는데 현재는 이렇게 물을 저장하는 큰 댐이 건설되어 있다.
저 댐에 물이 우리가 볼 때는 적은, 멀리서 보니까 적은 같지만 바짝 가면 많이 크겠지만은, 그러나 이 요르단이 물이 없는 지역에서 저런 물이 고여 있다는 것은 엄청난 그, 그 참 물에 대한 풍요, 뭐 저건 엄청난 지게 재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르논강에서 가까운 곳엔 르우벤 지파의 땅 호르산이 있다. 에돔 산지에서 가장 험한 지역인 이 산의 정상에는 천삼백이십 년에 복원된 이슬람 사원과 함께 아론의 무덤이 있다. 이 무덤터는 유스티아누스 황제 시대에 세워진 교회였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지금 여러분은 화면을 통해서 아르논과 호르산을 보셨습니다. 그곳에는 어떤 지역일까, 어떤 일이 났을까 많이 궁금합니다. 에, 먼저 홍 교수님, 그, 에, 아르논 지역을 지리를 통해서 자세히 먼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지도를 보실 때 그 우리가 유명한 그 사해를 중심으로 해서 보시겠습니다. 사해의 동쪽은 모두가 다 그 요르단 땅입니다. 이 르우벤 지파가 있는 땅의 남쪽 경계선인 이 아르논 강은 이 지역에서는 정말 특별한 곳이 되겠습니다. 아, 목사님도 가보셨지만은 그 지역을 처음 가보는 분들은 굉장히 놀랍니다. 그리고 미국을 좀 어느 정도 아는 분들은 꼭 그랜드 캐년 같이 넓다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르단의 그랜드 캐년이다. 이 강은 길이가 한 사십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원지대에서부터 서서히 시작되어서 사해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길이를 대략 계산해 보니까 한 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지역에서는 긴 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왕의 대로가 지나가는 디본 부근에 가면 그 폭이 사 킬로미터 정도 넓어집니다. 그리고 내려가면서 점점 좁아져 가지고 사해하고 연결하는 지역에 가면 한 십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 가지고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게 그 컸던 아르논 강의 끝이라고 하는 것을 모를 정도로 지나가는 그런 아주 특별한 강이 되겠습니다.
어, 천 교수님, 그 아르논강을 경계로 보면 아모리 족속과 모압 족속이 이렇게 예, 함께 있지 않습니까? 그 족속은 어떤 족속이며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아모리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이전에 살았던 민족입니다.
예,
아, 이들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어, 서쪽으로 이동해 왔던 어, 유목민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단히 호전적이었습니다.
예,
전쟁을 좋아했던 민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구약 성경에 보면 이 아모리족을 두 가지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가나안 사람 전체를 지칭할 때 사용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지금 말씀하신 그 지역에 살았던 특정 민족을 지칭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특정 민족을 지칭하는 것으로 볼 때 <clears throat> 이 요단강 동편 지역에 살았던 아모리 지역을, 아모리족을 얘기하는데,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곳에 와서 이 아모리족을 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땅으로 이렇게 편입을 해서 살았습니다. 이 아모리족과 모압족은 아르논강을 경계로 해가지고 북쪽에는 아모리족이 살았고 남쪽에는 이 모압족이 살았는데, 서로 전쟁을 해가지고 땅을 빼앗는 그러한 적대 관계에 있었다고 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모압족은 창세기에 나와 있는 대로 롯의 맏딸이 아버지와 관계를 해가지고 모압을 낳았고 그 후손입니다. 아, 그래서 그 이런 성경과 관련된 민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들은 그 루벤 지파 남쪽에 비옥한 땅에 거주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홍 교수님, 음, 사실 호르산은 엄격히 말하면 르벤 지파의 땅은 아니거든요. 근데 사실 중요하거든, 그곳이요. 그래서 한번 이번에 한번 음, 이 순서에 넣어봤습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이 호르산은 그 성경에 나온 대로 그 아론을 장사 지낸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산이기 때문에 우리가 르우벤 지파는 아르논 강까지였기 때문에 그 영토 안에는 있지 않지만 그 좀 무심코 지나가는 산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요르단을 성수례하는 분들은 거의 모두가 꼭 가보시는 곳이 페트라 아니겠습니까?
예,
뭐 목사님 뭐 여러 번 가보셨으니까 말할 필요가 없죠.
예,
그 인디아나 존스라고 하는 영화 때문에 유명해진 요르단 최고의 그 관광지입니다. 아, 그리고 또 성경에서 보면 셀라로 추정되는 곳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지역에서 제일 높은 산이 바로 호르산으로 추정하고 있는 제벨 하룬입니다. 이 말은 아랍어로 그 아론의 산이라고 하는 땅입니다.
예,
아, 이 산은 해발 천삼백삼십 미터의 그 지역에선 제일 높은 곳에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그 고고학적으로는 아직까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 지리적으로 학자들이 추론을 해가지고 여기가 아론을 장사 지낸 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 봤더니 제 의문이 풀렸습니다. 저는 멀리서 보고 너무 산이 뾰족한 산이라서 그 성경 내용과 부합하지 않는다. 저기서 어떻게 큰 장례를 치를 수 있었을까 그랬는데 올라가 봤더니 산 정상 부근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넓은 그 분지 같은 곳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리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곳이라고 보았고, 또 이곳을 그 비잔틴 시대나 이 부근에는 그 아론이 장사 지낸 곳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수도원터도 있고 또 가묘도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이것을 지금까지 대부분 그 아론을 장사 지낸 호르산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음. 천 교수님, 성경을 보면 모세나 아론 이런 그 지도자들이 산에 이렇게 묻혔는데 어, 그 당시에 지도자들이 산에서 이렇게 묻히게 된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에 보면은 어, 인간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간다.
예,
아, 흙으로 돌아가기 제일 장소가 바로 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다른 곳들은 예, 농사를 짓는다든지 가축을 키운다든지 혹은 인간이 거주하는 장소이지만은 산은 한적하기 때문에 예, 거기에 묻을 경우 어, 흙으로 돌아갈 수 있는 아주 어, 좋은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두 번째로 우리가 신앙적인 면에서 생각해 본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던 것이 바로 이 산이고, 또 신앙의 많은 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했던 것이 바로 산입니다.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산에 묻혔을 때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적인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호르산에서 일어난 이런 일들이 성경 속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예, 호르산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시내 반도를 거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적에 지나쳤던 산입니다.
예, 예,
아, 이곳에서는 크게 두 가지 일이 일어났는데요.
예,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론이 죽어서 장사된 곳이고, 다른 하나는 아론이 이제 죽을 때에 그의 아들인 엘르아살에게 대제사장권을 물려줬던 그러한 장소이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하게 성경에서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죽기 전에 이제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서 그의 조카이고 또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에게 입혀줬다라고 하는 것은 대제사장권을 계승해줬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럼 그 우리가 궁금한 것은 그 아론의 삶에 대해서 참 알고 싶거든요. 그 점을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예, 아론은 모세 그리고 그의 누이 또 미리암, 이렇게 성경에 보면 삼남매가 자랐습니다.
예, 네,
이 아론은 원래 모세의 대변자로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활동을 했습니다. 예, 모세가 말이 어눌했다라고 하는 것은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알려져 왔던 것이고, 또 성서에서도 대변인을 필요로 할 정도의 그러한 인물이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에, 또 광야에서 아말렉과 싸울 때에 에, 모세의 이 손을 에, 훌과 함께 들어서 어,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얻고 어, 이길 수 있게 했던 분이 바로 또 이 아론입니다. 또 시내산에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 이제 대제사장으로서 어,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서 오래 머물고 어, 내려오지 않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에, 우리에게 에, 보일, 보일 수 있는 신을 달라 하니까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어, 섬기게 했죠. 그것이 아주 큰 아론의 지도력의 잘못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아론의 이렇게 <clears throat> 생애를 정리해 보니까 본받아야 할 점도 있고 또 버릴 점도 있는데 아마 본받아야 할 점은 현대 교인들이 잘 본받아서 아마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방청객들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성지를 탐사하는 의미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예, 중요한 핵심적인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성지를 탐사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과 중동 지방은 너무 다릅니다. 아, 그래서 다른 것을 바로 알아야만 성경 내용을 바로 이해하고 믿을 수 있게 위해서 성지 답사가 필요합니다. 아, 두 번째는 우리가 보통 때는 성경을 그 책에서 보고 읽습니다. 그러나 성지 탐사를 하는 것은 그 직접 그 현장을 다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마디로 늘 바꿔 말씀드립니다. 온몸으로 성경을 읽어보는 것이다. 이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천 교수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성지를 여행할 때 어떠한 자세로 임해야 하나요?
아, 네, 저는 그 성지라고 하는 말을 성서의 땅이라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성서의 땅이, 어, 땅을 여행하면서 우리가 성경이 어떻게 쓰여졌고 또 그것을 여행하면서 어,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룩되었는가를 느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다시 말씀드려서 어, 성경을 읽은 것을 우리가 실천을 할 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성서, 성지를 어, 탐사하면서 어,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특징은 성경 말씀을 어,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강조했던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의 구체적이고 성실한 실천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성지 탐사할 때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 말씀에 대한 실천을 강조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두 교수님 사실 르우벤 지파의 땅은 우리가 파헤치기도 힘들 만큼 역사에 드러나지 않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여러 가지 설명과 답변을 통해서 은혜가 됐고요. 또 르우벤 지파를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르우벤은 아버지로부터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사람을 범함으로 말미암아 르우벤은 아울러 저주도 받았습니다. 그 저주가 결국은 르우벤 지파의 결과에 어떤 특별한 사건이 없는 그저 평범하고도 평범 이하로 지내다가 마감을 짓는 지파가 됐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축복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우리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론은 모세의 형으로서 모세를 대변하고 모세를 돕고 모세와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까지 인도해냈습니다. 그러나 그가 씻지 못할 범죄, 바로 우상숭배를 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민족이 참으로 안타까운 사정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축복받을 짓을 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저주받을 짓을 하면 망하게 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확실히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바로 나에게 주신 현재의 축복입니다. 그 말씀을 잘 받고 순종하며 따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평생에 다시 없는 축복이 넘쳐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